윤석열 대통령은 미국 뉴욕 시내에서 6개 태평양도서국 정상 및 태평양도서국 포럼 사무총장과 오찬을 가졌습니다. 윤 대통령과 태평양도서국 정상들은 지난 5월 서울에서 처음으로 개최된 한-태평양도서국 정상회의를 기반으로 구축된 한국과 태평양도서국 관계 발전의 모멘텀이 이번 오찬을 통해 한층 강화되었다는 평가를 공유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한국이 태평양 도서국의 실존적 위협인 기후위기에 공동 대응하는 등 태평양 도서국들의 장기적 발전을 위한 진정한 동반자로서 상생의 협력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갈 것임을 다시 한번 강조했으며, 특히 지난 정상회의에 발표된 자유, 평화, 번영의 태평양을 위한 행동계획을 토대로 각 태평양 도서국을 대상으로 한 맞춤형 사업을 구체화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2030 부산 세계박람회가 지향하는 탄소중립 박람회가 기후변화와 자연재해 극복을 향한 태평양 도서국의 비전과 일치함을 강조하고 태평양 도서국의 지지를 요청했습니다. 태평양 도서국 정상들은 지난 정상회의 계기 부산에 방문하여 한국의 박람회 유치 역량을 직접 확인할 수 있었다며 한국의 노력에 좋은 결과가 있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